진우 씨는 소방공무원을 꿈꾸는 지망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동과 거리가 멀고 체중도 54kg밖에 안 되어 실기시험을 0점에 가깝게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운동이 현재 9kg 넘게 증량이 되었고 현재는 과거의 자신과 같았던 마른 사람들을 도와주고자 메루치양식장 트레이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젓가락 같은 몸이 싫다던 기린쌤, 가는 팔다리가 싫다던 탁쌤, 전역하자마자 와서 20kg을 벌크업한 준영쌤, 평균 체중 50kg대였던 이 친구들이 이제 반대로 트레이너가 되었습니다. 마른 사람들이 운동에 빠지게 되면 직업을 바꿀 정도로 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여기 탁 선생님은 갑상선 항진증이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근육과 체중이 안 늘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2배, 3배 꾸준히 하다 보니 메루치 탈출을 넘어 현재는 분당점과 수원점의 관장님이 되었죠. 이런 갑상선 질환이 있는 탁 선생님도 체형이 바뀌는데 1년이면 충분했습니다. 100세 시대 1년이면 인생의 약 1%, 건강한 사람이라면 훨씬 덜 걸리겠죠. 딱 그 정도만 운동에 미치면 나머지 인생은 다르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직 결혼을 위해 8kg를 벌크업하고 멋지게 결혼식을 마친 유한님도, 콤플렉스였던 마른 몸에서 11kg 넘게 벌크업한 동현님도, 처음엔 푸시업도 힘들었지만 8kg를 늘리고 바디 프로필까지 찍을 정도로 성장한 누구나 할 수 있다는 현성님도, 5kg를 늘린 후 인생에서 가장 값진 시간이었다는 수현님도,
제 인생에 있어서 제일 값진 시간 중 하나였고요.
10kg를 늘리고 평생의 소원을 이루었다는 현우님도,
평생 50kg 한번 넘어보는 게 한번 소원이었는데 그 소원을 이루게 돼가지고 좋게 다닌 것 같습니다.
운동이 주는 삶의 변화는 어떤 가치로도 평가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합니다. 저희가 경험한 걸 여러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른 사람의 체중 증량은 수치상의 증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른 사람들을 위한 체중증량센터 메루치양식장입니다. 저희 메루치양식장이 이젠 7년차가 되었고요. 누적 회원수가 3,500명에 도달되었습니다. 총 늘린 체중은 14,000kg. 전국에 있는 메루치 분들을 아주 건강하게 벌크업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후기들과 누적 회원들이 메루치양식장을 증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마른 사람들만 다닐 수 있는 헬스장이 있다면 어떨까? 55kg 메루치 시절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 마른 몸으로 살았기 때문에 벌크업에 대한 의지가 간절했지만 몸 좋은 사람들이 가득한 헬스장에 가기에는 불편했고 마른 사람들만을 위한 클래스나 트레이너도 전무했습니다. 저희가 소수여서 그랬을까요? 저체중이라는 사회적 문제 해결엔 아무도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트레이너가 되어서 나 같은 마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자. 그리고 10년이 흐르고 그 깡마른 소년이 건장한 청년이 되어서 마른 사람만을 위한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마른 몸의 고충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과거에 여러분들과 같은 고충을 겪고 이겨내던 선생님들이 건강하게 체중을 늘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루치양식장의 시그니처, 마른 사람들만을 위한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
시작했을 때가 54kg, 지금 이제 60kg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진짜 마른 게 고민이신 분들은 여기 오는 것은 진짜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총 5kg를 증량을 했고 너무 좀 성공적인 운동을 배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정말 좋은 선생님들 만나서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63 정도부터 70까지 그냥 7kg 늘어났습니다. 저한테 bulk up은 뭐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44kg에서 53kg까지 총 8kg 증량. 오기까지 좀 망설일 수도 있는데 고민 안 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마른 사람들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근육량과 체지방을 같이 올려야 하는 마른 사람 특성상 다이어트처럼 드라마틱한 before after는 있을 수 없습니다. 지방만 제거하면 되는 다이어트와 달리 마른 사람들은 지방에 비해서 10배는 늘리기 힘든 근육량 위주로 체중을 증량시켜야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보다 훨씬 더 과학적인 영양 섭취와 세심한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멘탈 케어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자격들과 수많은 칼럼들, 출판한 책, 영상 강의들, 그리고 3,500여 명의 메루치 분들을 만나면서 쌓인 빅데이터와 노하우의 집약체가 벌크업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그걸 아우를 수 있는 전문적인 코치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10배는 효율적이게 벌크업에 성공하실 겁니다. 벌크업 전문 코치에게 수업을 받아보세요. 메루치양식장의 모든 선생님들은 평균 20kg 이상 벌크업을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몸이 좋은 보디빌더나 다이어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과연 우리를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고충을 고스란히 경험했고 극복해낸 찐 메루치 출신 선생님들이 전문적인 영양학 지식과 과학적 기반의 프로그램으로 코칭을 해드립니다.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은 여러분을 3배는 빠르게 몸을 만들어드립니다. 구체적인 지표가 있다면 훨씬 더 성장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메루치양식장의 모든 선생님들은 수강생의 운동 프로그램, 훈련 피로도, 칼로리, 체중, 컨디션 등 모든 부분을 자체 프로그램으로 기록합니다. 기록과 분석은 최고의 효율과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해드립니다. 평생 스스로 운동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기, 메루치양식장의 이 트레이닝 가치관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총 3번의 체중 증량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마른 사람들을 위한 영양학 및 식단 구성법, 마른 사람들을 위한 운동 프로그래밍, 과학적인 체중 증량 정식의 탈출법, 마른 사람들을 위한 채식 영양학 정보와 평생 활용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래밍 강의로 수강생분들이 이 클래스를 졸업하고도 자가적으로 식단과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립니다. 가격과 신청 방법 댓글 링크에 공지되어 있습니다. 트레이너 선생님 등급에 따라 수강료가 다르게 구성되어 있으며 일반적인 헬스장 퍼스널 트레이닝 가격과 비슷합니다. 체중이 늘어서 가장 좋았던 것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체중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었고 숨겨진 자존감을 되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저희가 느꼈던 이 감정을 수강생들이 경험토록 하는 게 벌크업 프로젝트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하냐고요? 누구나 가능합니다. 저도 해냈으니까요. 제 8년의 시간을 3개월로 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